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밭 토마토에 대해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. 토마토가 얼마나 주렁주렁 달렸는지, 거름은 커피 찌꺼기랑 음식 찌꺼기 혼합해서 섞인 걸 넣었고요. 다른 거 한 것은 없는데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. 걱정이 있다면은 장마철에, 장마철이 다가오는데 이 토마토는 물을 많이 먹으면 터지더라고요. 근데 이 많은 게 터지면 어쩔까 걱정 중입니다. 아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아, 너무 재롱스럽습니다. 농, 농민들이 이런 재미로 농사를 짓는가 봐요. 완전 자연거름 했고요. 화학농, 화학거름은 한 개도 하지 않았답니다. 이것은 저희 참깨밭입니다. 원래 이상하게 참깨가 잘 안 되네요. 이때 되면은 무성한데 너무 줄기가 날씬하게 커서 걱정입니다. 고구마 밭도 한번 컷 찍어 볼게요. 이렇게 좋답니다. 지금 봐서는. 그런데 주 목적은 고구마가 많이 달리는 게 주 목적이죠. 소문에 잎이 무성하면은 고구마가 안 달린다고 설이 있는데 지켜볼랍니다. 감사합니다.